네, 이제 10번으로 넘어왔어요. 문제가 좀 많은데 빨리빨리 한번 가봅시다. 10번. 그 커피는 언제나처럼 맛이 꽤 이상했습니다. 커피가 맨날 맛이 없는 거야, 그지? 예. 그럴 때 있죠. 여자친구가, 사랑스러운 여자친구가 타주는 커피인데 맛은 더럽게 없어. <laughs> 근데 맛있는 척 해줘야 되잖아, 그지? 그런 <laughs> 시츄에이션을 상정하고 만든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요, 그 커피는 이게 주어잖아. 근데 어쨌단 얘기야? 아, 맛이 이상했다 이건데요. 이게 미국 애들한테는 어떻게 된다고? 일단은 맛은 나는 거야. 후지든 아니면 좋든 간에 일단 맛은 나는 거라고, 그죠? 그래서 시작. The coffee tasted. 그죠? 예, 맛이 났다. 근데 우리나라 말이랑 좀 다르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는 우리 냄새도 그랬고요. 너 냄새나 그러면 그거 안 좋은 얘기였고, 엄마 이거 되게 맛있어요. 맛이 있다라는 말이요. 맛이 좋다란 말 있죠? delicious란 말 있잖아. 근데 이 맛있어요는 맛이 좋다는 얘기야, 사실은. 근데 어떨 때는요, 감기 걸리고 그래갖고 있잖아. 뭘 먹는데 아무 맛이 안 날 때가 있지. 돌 씹는 것처럼. 그럴 때는 엄마 맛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왠지 죄책감 느끼잖아. 왜? 엄마가 요리를 못해서 맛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말이 좀 어려운 거예요, 그런 것들이. 그게 우리나라 말은 이심전심이라고. 엄마, 내가 몸이 아파서 입이 좀 텁텁해서요. 아무런 맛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도 엄마는 아, 이게 맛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아무 맛을 얘가 못 느낀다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데, 영어는 그걸 정확하게 표현한다고. 그래서 이게 맛있다 이렇게 나온 게 아니라 그 커피는 맛이 났습니다. 오케이? 무슨 맛이 느껴졌다는 얘기. 그죠? 그 다음에 그럼 뭐가 궁금해? 어떤 맛이 나시는데 어떤 맛이 났는데 이게 나와야죠. 그죠? 어떤 맛이 났어요? 꽤 이상한 맛이 난 거야. 그죠? 꽤 이상한 맛이 난 거야. 꽤 이상한이란 말이 주격보어로 오는 거예요. 그 커피가 좀 이상한 거야. 됐죠? 이퀄가 성립이 된다. 그래서요, quite weird 이렇게 가요. 여러분, weird란 단어 나오죠? 아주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 그 이상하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strange란 단어를 많이 쓰는데 strange란 단어는요, 이거는 낯선 거야. 낯설면 어때요? 이상하게 느껴지지, 그죠? 그래서 그건 낯선 거고, 이 weird는 뭐냐면 진짜 이상, 아, 걔 진짜 이상해. 그 이상한 놈이야, 그거. negative한 거지, 그죠? 그래서 weird 알아두시고요. 그 weirdo라는 말도 가끔 써요. weirdo, weirdo. o만 하나 붙이면은 요거는 이상한 놈, 또라이 이렇게 된다, 그죠? 알아두세요. 근데 그런 사람을 우리가 stranger라고도 하잖아. 근데 stranger는 이상한 놈 아니에요.
그지? 또라이 아니야? 낯선 사람이 되는 거지, 그죠? 익숙하지 않은 이란 뜻이에요. 자, 그래서 strange랑 구분을 좀 해두시고 같이 해봅시다. 시작. The coffee tasted quite weird. 그죠? 이퀄인 관계 확인하시고요. 여기를 그냥 was로 써도 아무 지장 없는 거야. The coffee was quite weird. 똑같은 말이에요. 다만 맛이 그렇단 말이 추가가 돼 있다. 됐죠? 그 다음에요. 뭐 남았어? 언제나처럼 이란 말 있죠? 그죠? 언제나처럼. 요거는요. 어떻게 가느냐면은 요렇게 가요. As usual 그래요. Usual이라는 단어는 원래 형용사인데요. Usual days 또는 usual cases 이런 말을 줄여갖고 그냥 평상에 이런 뜻이야. Usual, 그죠? As가 뭐뭐처럼이니까 그래서 as usual 좀 외워둡시다. 시작. The coffee tasted quite weird as usual. 됐죠? 자, 이렇게 해서 10번 문제 끝내봤어요. 지각동사 taste 용법 좀 잘 챙겨두세요. 자, 11번 봅시다. 그는 내 말에 화가 매우 많이 났습니다. 됐죠? 여러분, 화가 나다란 말 앞에서 우리가 예문으로 한번 공부했었어요. 그죠? 한마디로 그는 변한 거지. 이거 잘 보세요. 내가 무슨 말을 했지? 그랬더니 화를 버럭 낸 거잖아. 말을 하기 전엔 어땠어요? 그 사람은 화가 안 난 상태였어. 화가 안 냈다가 화가 나게 변한 거. 그래서 변화를 나타내는 동사 get, become, go, grow, turn 요걸 써야 된다. 됐죠? 자, 그는 어떻게 됐어요? He got 또는 he became. 됐죠? 어떻게 바뀌었을까? Angry, 그죠? 근데 그냥 angry가 아니라 very angry에서 부사 앞에 붙여서 또 간 거예요. 시작. He got very angry. 자, 과거로 해놨기 때문에 과거 옛날에 그랬더라고. 자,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화가 났는데 이게 궁금하지? 왜 화가 난 거야? 내 말에 그랬죠. 아, 요거 어떻게 하나요? 봤더니 at my words 이렇게 들어가요. 에라는 표현으로 at을 많이 쓴다고, 그죠? 이런 거 좀 잘 챙겨두시고 내가 말을 여러 마디 했겠지, 그죠? 그래서 words 이렇게 간 거예요. 같이 가봅시다. 그거 어떻게 됐어요? 시작. He got very angry. 왜요? At my words. 내 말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한 번만 더 해보고 넘어갈게요. 시작. He got very angry at my words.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get이란 표현 잘 챙겨두세요. Number 12. 조금 어려웠어요. 조금 어려워요. 내가 그 시험에 합격했을 때 나는 내 자신이 너무나도 자랑스러웠습니다. 오케이? 지금 우리 스튜디오에는 제 <laughs> 학원 생활, 제가 학원 강사 생활을 하면서 그 최초의 학생이자 조교죠. 우리 진홍재 군이 와 있는데, 예, 소개는 안 해요. 와서 참관을 하고 저를 좀 도와주고 있어요. 그냥 놀러 왔어요.
이 친구가 이제 한 7년쯤 전에 제 첫 학생이었는데 이 친구가 이제 회계사가 돼가지고 시험에 합격 딱 해가지고 넥타이를 탁 메고 찾아온 거야. <laughs> 그래서 요 앞에 쪼그리고 앉아갖고 컴퓨터를 톡톡 쳐주고 있어요. <laughs> 아무튼 예, 이럴 수 있죠. 여러분 시험에 합격한 날 있나요? 예를 대학 입시에서 합격했다든지 사법고시에 패스했다든지, 그죠? 그럴 때 상상하시면서 갑시다. 내가 그 시험에 합격했을 때 나는 내 자신이 너무나도 자랑스럽습니다. 한마디로 뭐가 어떻단 얘기야? 시험에 합격했다는 얘기야? 아니죠. 그거보다는 나는 한마디로 자랑스러웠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랑스럽건 슬프건 기쁘건 행복하건 불행하건 화가 나건 뭐야? 나는 느끼는 거지. 그래서 한마디로 I felt 이렇게 가는 거예요. 나 느꼈죠. 어떻게 느꼈는데? 자랑스럽게 느꼈죠. 자랑스러운이라는 형용사가 있어요. 뭐냐면 proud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pride 들어봤죠? pride라는 단어는 뭐야? 요거는 명사예요. 명사. 자동차 이름이기도 하지만 자부심이란 말이야. 그죠? 프라이드를 타고 다니면 자부심을 느껴라. 그래서 자동차 이름을 그 프라이드로 지은 거야. 얼마나 느꼈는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그죠? 아무튼 이거는 명사고요. proud는 뿌듯해하는 이란 형용사예요. 됐죠? 그러니까 나는 그 화가 났어요. 그러면 I felt so much angry. 그렇죠? 그것처럼 proud를 쓴 거예요. So much proud. 나는 아주 자랑스러웠습니다. 시작. I felt so much proud. 그러면요, 뭐가 궁금하죠? 왜 어디에 그렇게 자랑스러웠는데 이게 궁금할 수 있겠죠? 봤더니 of myself. 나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자랑스러워하다. 이때는요, 전치사로 또 of가 쓰였어. 그게 영어 좀 까다롭죠. 그죠? I felt so much proud at myself. 이렇게 쓰면 안 되나요? At을 쓰든 of를 쓰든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야, 사실은. 왜냐하면 이거는 단어가 짧아갖고요, 강세도 없어요. 그래서 발음할 때 I felt so much proud of myself. Proud of, proud of 들리지도 않아. 여기다가 at을 쓴다 그래갖고 발음이 많이 바뀌진 않는단 말이에요. I felt so much pride at, pride at, pride at myself, pride of myself, pride of myself. 거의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사실은 이런 게 시험에는 많이 나오잖아. of냐 at이냐 이런 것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공부하기 힘들 거라고 알아요. 그래서 이거를 of인 거를 be proud of, 그죠? proud of 이렇게 해서 외워주면 참 좋은 거예요. 됐죠? 그런데 못 외운다 그래서 스트레스 받지 말라. 왜냐하면 수준이 이것까지 아는 거는요, 완전 고차원이에요. 오케이? 미국 사람들 보고 토익 시험을 보라 그러잖아. 그럼 대학 교수도 990점이 안 나와. 만점이 안 나와요. 미국 대학 교수도 한 930점 나온다고. 세상에 60점이나 날라가.
네? 그럼 생각해봐. 우리나라 학생들은 990점 맞는 학생들도 많죠. 그 다음에 토익 선생님들은 매번 시험 보면 990점 맞잖아? 그죠? 근데 미국의 대학 교수면 영어 잘할까 못할까? 엄청 잘하는 거지? 그 사람도 몇 점 맞아? 930점 맞아. 자, 여기에 이제 토익의 어떤 함정이 들어있는 건데 이 사람이 60점이 날아가잖아요? 어떤 건 날아갈까? 이런 거 날아가는 거야, 이런 거. 즉, 미국 사람들도 틀릴 수 있다고, 이런 것들은. 왜? of냐 at이냐 이거 저 매번 막 바뀌거든. 물론 약간의 그 노하우는 있지만 결국은 이런 거는 많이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익히는 거니까 갑자기 딱 물어보면 proud of였나 at이었나 이 정도는 알 수 있지만 그래도 이런 경우가 생기겠지. 그러면 토익 시험에서 틀리는 거야. 미국 교수가 60점이 날아가는 거예요. 다 어디서 날아가는 거야? 거의 대부분 문법에서 날아간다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이거를 많이 외운다 그래서 영어를 못했던 이유 아시겠어요? 기본적인 어느 수준까지는 이런 거 좀 몰라도 올라간다고, 영어는. 그게 뭐야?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처럼 순서대로 쫙쫙 나열해서 말을 만들어내는 게 기본 실력이라고. 그게 완성이 되고 나야 그 다음에 이 잃어버린 60점을 찾기 위해서 이런 거 외운단 말이에요. 이해되겠죠? 근데 우리나라는 거꾸로 하는 거지. 이런 거는 전혀 말을 못 만드는데 이런 것만 잔뜩 외우잖아. 이런 것만 잔뜩 외운다고, 즉 토익을 만점 받는다고 영어를 잘할 수 없다라는 이유 아시겠어요? 거꾸로 공부를 하고 있다고. 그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심하게 얘기하면 영어는 암기 과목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러지 말고 이런 부분이 나오면요. 아, 나올 때마다 외워주면 내가 좀 더 유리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스트레스로 받지 마시라고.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해봅시다. 시작. I felt 어떻게? So much proud. 누구를? Of myself. 됐죠? 누구를에 해당하는 말은 주로 of로 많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내 자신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됐죠? 됐죠? 그럼 왜 그렇게 자랑스러워했을까 봤더니요. 내가 그 시험에 합격했을 때, 그죠? 요게 사실은 이제 시간의 부사절이지만 여기서는 조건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언제, 언제, 언제 이게 궁금하지? 언제 그렇게 뿌듯했는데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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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그러다 보니까 when이 탁 나오는 거야. 언제냐면 이렇게 나와요. 그죠? 언제? 누가 어떻게 했을 때? 내가 합격했을 때죠. 그래서 I passed. 뭘 합격했어? The exam. 이렇게 가 있죠. 이 pass란 말 합격하다는 말인데 pass는 원래 뭐예요? 지나가는 거잖아. 시험은 장애물이야. 이걸 패스해서 지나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합격하다는 말로 우리가 패스를 쓴다. 됐죠? 자, 가봅시다. 시작. I felt so much proud. 누구를? Of myself. 언제요? When I passed 뭐를? The exam. 연결해서 시작. I felt so much proud of myself when I passed the exam. 됐죠?
Well, I felt so much proud of myself when I passed the exam. 하고서 얘기하면 이거 회화라고. 영화에도 이 대사가 그대로 나올 거예요. 만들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로 또 한번 넘어가 볼까요?